나오는 작가한테서 계속 나와. 아까 그 DDP 이렇게 빨려 들어가는 거 그러면 사실은 금상감이에요. 그거는 이제 내가 이제 보는 관점에서는 금상서부터 입선까지 떨어지진 않아, 그 작품은. 다 먹히는 작품이야. 근데 금상만 먹히는 작품도 있고 입선은 아예 떨어져, 걔는. 금상 먹히는 작품은
그 저 오순환이
김가중이 꽤 주로 그래요. 그러니까
금상 받은 거 있잖아요. 오순환이 그 우리 했는데 그게
그건 뭐 꽃이라는 테마이기 때문에
도움을 많이 받았어요.
그거는 뭐 일반적인 데 내 가지고 금상 될 수는 없는 거고, 그거는 거기서만 먹힌 금상이지. 그건 다른 데 내면 입선도 어려워. 왜냐하면 그 테마를 뽑았으니까, 테마가 있으니까. 근데 이제 일반 자유작에서는 금상이 나오는 작품이 있고 입선이 나오는 작품이 있어요. 근데 선생님 그 작품은 입선도 나오고 뭐 가작, 동상, 은상, 금상 다 고루고루 나올 수 있는 재밌는 작품이지. 김관용이 거 같은 경우는 금상은 나와도 입선은 안 되는 작품이거든.
지금 그 사역본부에 가가지고 그 사진하고 그 날짜하고 금상 받은 거, 입상한 거, 그거를 좀 뽑아오려고요.
예, 예, 뽑아가지고 여기 프로필로 딱 넣어.
그 프로필을 만들으려고 이제 이거를 하다 보니까
그 프로필이 있어야 나중에 예술인 등재할 때도 굉장히 유리해요.
예, 프로필이 필요하더라고요.
화가들은 예술인 등재에다 갖다 넣으면 바로 되는데 그 프로필을 정리가 잘 돼 있어가지고 이건 뭐 볼 것도 없네 이러더래. 갖다 줬더니 볼 것도 없네 그러더래. 그러더니 바로 <laughs> 예술인 센터에 등록이 됐다 그러더라고.
전 지금 그 다섯 작품을 심사를 하는데.